10위는 원조 두꺼비게장입니다. 티맵 안내 4365회이며 여수시 봉산동에 있고 모둠 꽃게장 정식은 3만원, 갈치조림과 돌게장 정식은 2만원입니다. 휴무일은 없습니다. 9위는 벽오동입니다. 티맵 안내 4392회이며 순천시 덕월동에 있고 보리밥 정식은 14,000원, 쌀밥 정식도 14,000원입니다. 휴무일은 매주 수요일입니다. 8위는 설성식당입니다. 티맵 안내 4860회이며 강진군 병영면에 있고 기본상 2인이 26,000원, 연탄불고기와 홍어 추가가 각각 12,000원입니다. 휴무일은 매주 월요일입니다. 7위는 담빛갈비입니다. 티맵 안내 4883회이며 담양군 수복면에 있고 성인 무한리필은 24,000원, 8세 이상 무한리필은 16,000원입니다. 휴무일은 없습니다. 6위는 남도예담입니다. 티맵 안내 4883회이며 담양군 월산면에 있고 한우떡갈비 대통정식은 38,000원, 한우떡갈비 공기정식은 35,000원입니다. 휴무일은 없습니다. 5위는 복춘식당입니다. 티맵 안내 5307회이며 여수시 교동에 있고 아귀찜 1인은 15,000원, 아귀탕 1인은 만원입니다. 휴무일은 매주 월요일입니다. 4위는 두암식당입니다. 티맵 안내 5413회이며 무안군 몽탄면에 있고 짚불구이는 17,000원, 칠게장 보리 비빔밥은 6,000원입니다. 휴무일은 매주 목요일입니다. 3위는 태동중화요리입니다. 티맵 안내 5843회이며 목포시 죽동에 있고 짬뽕은 8,000원, 짜장은 7,000원입니다. 휴무일은 격주 화요일입니다. 2위는 바다김밥 돌산직영점입니다. 티맵 안내 6008회이며 여수시 돌산읍에 있고 모든 김밥 25개는 23,000원, 갓참치김밥 5개는 5,000원입니다. 휴무일은 없습니다. 1위는 청정게장촌입니다. 티맵 안내 7022회이며 여수시 봉산동에 있고 모둠 꽃게장 정식은 37,000원, 갈치조림 돌게장 정식은 22,000원, 생선구이 돌게장 정식은 25,000원입니다. 휴무일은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Gomdoleo였습니다. 감사합니다.